네, 차기 주보심사위원장을 맡은 청산 이윤하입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 좀 뵙는 것 같습니다. 저도 존경하는 우리 가인 박미연 총재님, 또 오늘 카운셀러를 맡아주신 우리 백호 김영일 전 총재님, 또 여러 로타리안들 이런 소중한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2012년도, 13년도에 이제 평택 로타리 클럽 회장을 역임을 했고요. 2018년도, 19년도에 지구 기획실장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총재 특별대표와 주보심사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사실 주보심사위원회 잘 모르는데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간략하게 주보심사위원회 중점 체크사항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그 주보 발행하는 클럽 계시죠? 발행하시는 클럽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한 110개 정도 클럽이 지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주보를 지금 발행하고 있는 클럽이 한 50%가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년 주보 심사에 올라오는 주보가 한 30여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보 제작 그 발행 비율은 상당히 좀 떨어지고 있다. 좀 더 좀 비율을 좀 올릴 필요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를 제작하는 목적은 봉사의 목적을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죠. 그렇죠. 그리고 또 주보를 또 발행함으로써 회원들 간의 어떤 유대를 좀 강화할 수 있고, 또 봉사에 대한 관심을 또 유도하고 주의 출석을 좀 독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클럽의 회원 유지에도 상당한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보 제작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로타리의 공식 로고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제 변형 로고를 사용하거나 옛날 로타리 로고를 사용하시는 클럽이 일부 있는데, 바뀐 로타리 클럽 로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저 로고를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심사 기준 같은 경우에는 매년 보면 발행 빈도, 그러니까 이제 매주 주보를 발행하느냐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출석률, 또 주의 스피치, 또 칼럼 기재하는 거하고 뭐 성금이라든지 로타리 지식, 회원 동정, 또 레이아웃, 또 봉사 현장, 어떤 이제 작품성이 좀 있어야 되겠죠. 또 재무보고에 대한 기재사항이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또 차기주회를 또 홍보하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심사위원회에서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심사를 해서 수상클럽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본 툴입니다. 기본 툴이 없으면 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클럽의 주보를 누가 제작을 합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제작하십니까? 아마도 110개 클럽에서 주보를 직접 제작하는 클럽은 전혀 없을 겁니다. 대개 보면 클럽의 사무장님들이 주보를 제작을 하게 되겠죠. 그렇다라면 지금 클럽의 주보를 제작하지 않으시는 클럽 같은 경우에는 클럽 활성화 차원에서라도 주보를 좀 제작하는 것을 좀 시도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평택 로타리 클럽 소속인데 여기 이거 뭐 자랑하려고 쓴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보면은 3750 지구에서 대상을 3번을 받았어요. 2002년도서부터 매년 뭐 수상은 매년 했고요. 대상 3번, 뭐 금상 뭐 엄청나게 많죠. 제가 12, 13년도에 회장을 했을 때 은상을 탔어요. 그리고 전국에서는 뭐 특별상 그 당시에 탔었고요. 그리고 전국 주보 콘테스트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여기에서도 저희 평택 로타리 클럽이 대상을 2번씩이나 탔습니다. 그런 클럽이 없습니다. 백호 총재님 혹시 그런 클럽이 있습니까? 없죠. 아마 전국에 없습니다. 수많은 클럽 중에서. 그래서 이런 그 기본 툴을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그 공부를 잘하려면 좋은 참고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내가 제작을 하고 싶은데 무언가가 샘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참고서입니다. 공부를 잘하려면 좋은 참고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주보를 제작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기본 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봉사가 뭡니까? 사전적 의미가 뭡니까? 한문적, 한문의 사전적 의미. 받들봉의 섬길사입니다.
기본적인 이 제작은 사무장이 하지만 받들고 섬기는, 받들봉의 섬길사, 받들고 섬기는 그런 충실한 그 역할 수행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보 제작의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만드셔서 사무장에게 제공을 하면 그 기본 툴에 의해서 주보가 제작이 돼서 여러분들께, 여러 로타리안께 알리고 또 일반 대중들께 충분히 홍보를 할 수 있는 역할 수행을 하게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좀 길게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가인 박미연 총재님께서 늘 외치시는 뭐죠?
위기를 기회로.
예? 위기를 기회로. 죄송합니다. 봉사를 삶의 기회로, 이것도 있지 않습니까?
봉사로 삶의 변화.
삶의 변화를 이제 아무튼 주보 제작을 통해서 로타리를 좀 더 홍보하는데 여러분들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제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